잠깐만, 공개 안 했나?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리상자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러셀이 어서오고, 지왕콩 어서오고, 제티 어서오고, 1644님 어서오고, 예, 프로님 반갑습니다. 예, 왕자님 어서오고, 재건이 어서오고, 설이 어서오고, 점정메스 어서오고. 자, 보자. 설이 어서오고, 자, 보자. 김메딕이 어서오고, 헌 어서오고, 1644님 어서와요. 대리상자깡. 이게 누구 거냐면 돈충이, 디기 거. 디기 캐릭터 형이 대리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쏘야 어서오고, 대리깡. 이름 없으면 어서와요. 자, 레시 어서오고. 자, 오늘 깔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야님 어서오고, 시리 어서와요. 김메딕이 어서오고, 마시멜로 어서와요. 자, 지금부터 대리상자깡 간단하게 금손이 간단하게 다 뽑는 거 간단하게 뽑고, 자, 가보겠습니다. 라빈짜님 어서와요. 그 뭐고 디기야. 요거니 얼마나 모은 거냐? 디기가 부금은 안 듣게. 이거 만약에 형이 영상을 편집해 갔으면 부금을 뺐다가 음악이 막 끊기거든. 그래갖고 편집하게 되면 그때 부금을 사용하기 위해서 부금은 없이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자, 디기 보자. 오늘 깔 거 일단 치킨 메달 보이죠? 393개. 자, 393개 하고 또 깔 거 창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리. 창고에 보면 이거 요거 뭐냐 이거 배틀로얄 상자 62개, 스페셜 상자 43개. 자, 이거 뭐냐, 미스테리 상자 36개. 오늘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시멜로 어서오고, 아, 지왕콩 어서 깔끔하게 까고 취하자. 그러고 내가 미스테리부터 한번 갈게요. 미스테리. 자, 미스테리부터 지금부터 바로 갑니다. 뭐 뜸들이는 거 없습니다. 자, 들어가자! 꺼자! 라크리 어서오고 갑니다.
아, 디기야 그러고 치킨 메달은 뭐 까줄고? 치킨 메달은 저 깎아. 뭐 까면 되노? 자, 일단, 아, 자, 갑니다. 모르게 갑니다. 아, 배틀로얄 상자. 자, 갑니다. 어디서 이어서 가면 되죠? 자, 첫판 미스테리 상자부터 출발합니다! 으아! 자, 어딨노? 길을 모아가. 자, 길을 모아가. 요거 43개였지. 자, 지금 저 대리 상자깡 맡기신 분은 뭘 뽑아달랬냐면 미스테리 상자에서 뭐 매드 락스타, 그 다음에 매드 락스타 세트 이래 뽑아달랬습니다. 자, 맡긴 사람의 길을 모아 매드 락스타 세트 머리 상자 갑니다. 3초, 2초, 1초, 뻥숑! 에! 야, 깔끔하네! 와, 재물 깔끔하네. 와, 깔끔하네, 깔끔해. 다시 갑니다. 3초. 아, 영상 건너뛰기 했구나. 3초, 2초, 1초, 출발! 아, 아지매, 아지매. 아지매 이러면 안 된다. 아, 아지매 나왔다, 아지매. 일단 뭔가 보자. 보라돌이. 야. 야. 야, 이라. 아, 재물, 재물. 재물 아이가 재물. 박수 한번 치라! 재물 아이가 재물. 다시 갑니다. 3초, 2초, 1초, 매드 락스타, 매드 락스타 세트 갑니다. 이 뭐고? 잠깐만! 잠깐만! 뭐, 뒤에 뭐 진행된다, 잠깐만. 뭐 나왔다. Congratulation. 야, 뒤에 보이냐? 뒤에 보이냐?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하게 놓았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겠습니다. 미스터리 위자드 배낭? 하, 이거 아닌데. 자, 다시 눌립니다. 취소 눌리면 되죠. 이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노? 잠깐만. 에어컨 좀 틀고. 와, 더워서 안 되겠다. 더워서 안 되겠다. 이거 열받아서 안 되겠다. 와, 이거 필요 없지? 자, 일단, 자, 우리 10개짜리는, 10개짜리씩, 바로 가, 10개짜리, 10개짜리씩 가겠습니다. 이거, 내 지금 간이 부어갖고, 형이. 지금 형이 간이 부어갖고, 한 개짜리면 눈에 안 들어와. 한 개짜리 눈에 안 들어오거든. 10개짜리 다음 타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타자로 넘어가게. 뭐냐, 이거 또 와 이라노? 와 이라노, 형 바쁘다, 지금. 자, 다음 게 뭐냐면, 자, 스페셜 상자. 자, 스페셜이 어딨노, 스페셜이. 자, 스페셜이 갑니다. 10개. 자, 스페셜이 43개. 자, 4번 깔끔하게 가고. 자, 대리상자깡 맡긴 사람은 뭘 뽑아달라 했냐? 스페이스 캐치 세트, 스페이스 캐치 머리 장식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자, 갑니다. 자, 스페이스 머리 장식 세트 갑니다. 3초, 2초, 1초, 출발! 아, 대머리. 대머리 좋은 거 안 주잖아. 대머리 좋은 거 주냐? 빵빵빵빵빵. 와, 디기야. 이게 얼마 모았다? 아, 재물 맞다. 재물 아이가 재물. 이거 뭐 또 재물. 재물. 자, 갑니다. 갑니다. 3초, 2초, 1초. 몇 개를 모았다 했노? 갑니다. 아, 대머리. 아, 보라돌이. 빰빰빰빰빰. 와. 아, 세 번째가 진짜가. 맞, 러셀에 고맙다.
AH 쉬러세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맥봉 맥봉.
와, 러셀아.
힘내라.
힘낼게. 갑니다. 힘냅니다, 러셀아. 자, 진짜 마지막이다. 마지막이 아니지. 갑니다. 러셀이 후원 고맙다. 길을 모았어. 갑니다. 3초, 2초, 1초, 가자! 아, 아지매. 아, 아지매 와 이라노, 보라돌이. 와, 빨갱이야, 너 빨갱이. 어! 이거 뭐고? 가든 엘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니 스페이스지? 니 스페이스 뭐랬지? 가든 엘프가 왜 나오냐? 아. 와, 큰일 났다. 야, 어떡하냐? 자, 마지막이 아니지만. 자, 갑니다. 스페셜. 10배, 10번 갑니다. 하, 갑니다. 3초, 2초, 1초. 아, 대머리! 이 와이라노 대머리하고 아줌마하고 둘이서. 대머리 아줌마, 대머리 아줌마 계속 나오고.
빰빰빰빰빰. 디기야, 미안하다. 와, 진짜 슬프네. 자, 배틀로얄 가보겠습니다. 아, 이 슬프다. 아, 벡터라도 뽑아오기 걱정하지 마라. 취소하시면 지급해라. 뭘 자꾸 이동하라노? 이동 안 할 낀데. 아, 배틀로얄이 진짜지, 그래. 아, 재물 많이 바쳤다. 요거 디기 거, 디기. 뽀로레 디기. 아, 발가락으로 한번 할까요? 이 영상, 아, 발가락으로. 자, 발가락으로 한번 눌리보겠습니다, 진짜. 자, 배틀로얄 상자 어딨노? 이 발가락으로 하는 거는 형이 양말 벗고, 아, 양말 신고 이거, 저 올릴게. 이거 올리겠습니다. 이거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 발가락으로 하는 거. 자, 발가락으로 갑니다. 자, 발가락으로 6번 가겠습니다. 발가락 6번. 이거 뭐 눌리면 되노? 자, 발가락으로 6번 눌리는 거 갑니다. 아, 자, 사진 찍어야 된다. 잠깐만, 사진 좀 찍고. 아, 맞다. 그러고 못 뽑아달랬냐면, 뭐딨노? 배틀로얄, 용의 날개, 벡터 스페셜, 아, 벡터, 용의 날개하고 벡터 뽑아달라 했습니다. 자, 발가락으로 눌리는 사진 찍어갖고, 커뮤니티에 올려갖고, 이거는 진짜 전설적인 장면을 만들어야 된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발가락으로 눌리는 거. 아, 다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판 찍었다, 세 판. 자, 세 판 찍었고. 아, 벗고 찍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벗고. 아, 양말 벗고. 양말 벗고 찍겠습니다. 이거 멋진 걸 보여줘야지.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양말 벗고, 양말 벗었습니다, 지금 네. 양말 벗었고. 잠깐만, 발가락이 와, 일로. 발톱 무좀 없습니다, 형. 잠깐만, 이거 잠깐 사진 찍을게요. 커뮤니티 올려야지, 이거. 발가락 딱 각을 잡아가. 아, 발가락 좀. 아, 양말 좀 치우자. 폼이 안 난다. 오케이. 많이 찍었고, 요거. 자, 갑니다. 자, 아까 뭐랬노? 벡터. 잠깐만, 정신 하나도 없다, 내가. 디기 거. 자, 벡터, 벡터하고 용의 날개. 자, 벡터, 용의 날개 갑니다. 3초, 2초, 1초, 가자! 아, 아짐해요. 아니, 아짐해요. 이거는 뭐, 날이가. 아, 재물! 아, 그래, 재물 아이가, 재물. 아, 재물 너무 많이 바치는 거 아이가. 이거 디기가 몇 개월 동안 모은 건데. 아, 한 번 더 갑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3초, 2초, 1초.
와, 대머리 하지마, 대머리 하지마, 대머리 하지마, 대머리 하지마. 아, 이게 이래도 되나? 아, 4개월 모았댔나? 아니, 이게 이래도 되나? 펍지 보고 있나? 아니, 펍지 보고 있으면 이러면 안 돼. 다시 갑니다. 3초, 2초, 1초, 출발! 아, 대머리. 야, 초록이! 와, 바로 눌리겠습니다. 3초, 2초, 1초, 출발! 깔끔하네. 와, 아침에, 야, 그거 삼뚝이가 그런 사람 놓아야 되는 거 아이가? 삼뚝 있는 사람. 바로 가겠습니다. 3초, 2초, 1초, 출발! 와, 3초! 놓았다! 3초! 아! 야, 이건 뭐, 와. <laughs> 저 가발 저거 정말 싫다. 다시 갑니다. 3초, 2초, 1초, 가자! 중지, 아, 중지로 갑니다. 자, 중지로 갑니다. 자, 중지 손가락 갑니다. 3초, 2초, 1초, 가자! 뭐고, 좀 전에. 좀 전에 이상한 글자 뭔데? 우와, 뭐고, 이거. 야, 다 끝났다. 야, 디기야. 디기야, 이거 어쩌노? 디기야. 디기 있나? 디기야. 있나? 내 교환권 120장 날라가빛네. 자, 이거 뭐 뽑았고. 자, 치킨 메달로 못 뽑았고. 치킨 메달로 배틀로얄 올인할까? 어? 아, 디기야, 치킨 메달로 배틀로얄 상자 올인하고 차비까?
아, 배틀 좋다. 갑니다. 이거 근데 이거 디기야 배틀로 뽑을 때 이거 10개씩 안 뽑히지? 이 10개씩 안 되지? 아, 10개씩 안 되지 이거. 광클 할게요. 광클 갑니다. 자, 광클 갑니다. 광클 가면 지금부터 갑니다. 3초 광클 3초 2초 1초. 아니 영상은 보자. 너무 빨리 끝난다 그러면. 아, 끄자. 건너뛰기 어디 갔노? 아, 건너뛰기 하자. 건너뛰기 하자. 건너뛰기 하자. 건너뛰기 해야 된다. 어. 갑니다. 3초 2초 1초 간다. 바로 간다. 내 말기지 마라. 야! 아, 이거 맞나? 아까 뭐, 아, 용의 날개하고 백터랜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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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갑니다. 아, 벡터 갑니다. 어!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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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다 깠나네. 아니, 다 깠냐? 몇 번 안 했는데. 아, 내 몇 번 안 했다, 이거. 아니, 다 안 깠잖아, 내 지금. 몇 번 안 했어요. 그래, 몇 번 321개 남았잖아, 그래. 와, 놀래라. 아니, 지금 왜 저러냐? 아, 지금 왜 저러는데? 내 많이 남았는데. 갑니다. 많이 남았는데 지금 왜 저러냐? 뭐 나오는 거나 보고 넘겨야지. 근데 뭐 나오는 거나 보고 넘기자. 어, 가발! 배틀! 이거 아이가. 이거 아닌갑다. 다시 갑니다. 어! 아, 100%. 아, 100%네. 100%, 100%. 아, 100%, 100%. 아, 디기 거, 디기 거. 아.
어! 치즈 in the trap 세트. 이거 아니다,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 아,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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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이거 어디 갔노? 아니, 어디 갔냐? 메달. 야, 메달 다 어디 갔냐? 큰일 났다, 이거. 와! 4개월치 모은 거 다 까먹었다. 한 개짜리 낮게 갈게, 낮게 갈게, 이거. 다 까먹었다. 다 어디 갔노? 내 몇 개 안 했는데. 아니, 내 몇 개 안 했잖아. 이거 봤잖아.
아니, 이거 봤잖아. 형 몇 개 안 눌리잖아. 내 몇 개 안 눌리는데? 아니, 몇 개 안 눌리는데 왜 벌써 다 되지? 버그가? 이 버그냐? 어! 아, 이거는 본인한테 맡기고. 야, 큰일 났다. 어떡하냐네. 이거 까야 되나? 대리사님 언제 시작하는 기가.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거라도 깎게. 이 깎게. 야, 큰일 났다, 진짜. 창고를 아무리 뒤지도. 야, 아들아, 창고를 아무리 뒤지도 없다, 뭐가. 와, 창고를 아무리 까도 안 주네. 아무리 뒤지도 없다. 와, 오늘 자, 디기가 4개월 동안 모은 상자들 맥형이 시원하게 공중분해 시켰습니다. 자, 공중분해. 와, 공중분해 시키고 치압이다. 와, 괴롭다. 자, 요렇게 하고 오늘 저녁에 혹시 아들아, 맞다. 마지막으로 혹시 형이 금손이거든. 금손이니까 혹시 나한테 상자깡 맡길 사람 있는 사람은 카톡 보내주세요. 알았죠? 형이 금손이에요, 여러분들. 카톡으로 많이 날려주세요. 형이 대리상자깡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해드려요. <laughs> 형 간다. 형 갑니다.
아, 갑니다. 저녁에 봐요. 바이바이. 들어갑니다. 바이바이. 대리상자깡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 디기 오늘 고마웠다. 아, 디기 고마웠어. 갑니다. 바이바이. 혹시 있다, 야들아. 내가 1시간 후에 또 켤 수도 있대. 왜냐고? 대리상자깡 주문이 오거든. 대리상자깡 주문 오면 1시간 후에 다시 방송 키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갑니다. 바이바이. 디기 오늘 고마웠다. 디기 오늘 형한테 컨텐츠 줘서 고마워. 형 갑니다. 바이바이. 저녁에 봐요.